어, 충남도의회 십일 대 의회 전반기 의장으로 취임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, 어, 이 년의 임기를, 어, 거의 마치는 시점에 온 것 같습니다. 돌이켜보면은, 어, 자랑스럽고 뿌듯했던 순간도 있었고 또 아쉬웠던 순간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. 우리 십일 대의 전반기 이 성과라 그러면 <clears throat> 무엇보다도, 어, 자랑스러웠던 것은, 어, 이천십구 년도 권익위원회의 전국, 어, 기관에 대한 청렴도 평가에서 우리 충남도의회가, 아, 일 등을 한 것이 가장 자랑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. 아, 그만큼 우리 의원님들 또 의회 사무처 직원들을 비롯해서, 어, 단 한 건의 어떤 그 형사사건이라든지 불미스러운 일이 없다는 것을 그 반증한 증거라고 볼 수 있고요. 아쉬움은, 어, 지방자치제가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부활을 해서 지금 이제 내년이면 삼십 년이잖아요. 근데 이 지방자치법이 그 당시에 만들어져서 거의 개정, 재개정 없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. 그 지방자치라는 게 예, 이제 삼십 년 정도 됐으니까, 아, 예를 들면 스물아홉 살 또는 서른 살 먹은 청년으로 성장을 한 거 아니, 아닙니까? 그런데 그 서른 살 먹은 청년이 입고 있는 옷은 그 애가 처음 태어났을 때 입는 걸 배냇저고리라고 하는데 그 서른 살 된 청년이 아직도 배냇저고리를 입고 있는 거예요. 그런 지방자치법 개정안에 대한 안을 만들어서 그 행안부를 통해서 지금 이, 지난 이십 대 국회 때 정부 안으로 국회에 발의를 했었거든요. 근데 결국은 그 행안이 법안심사 소위에서 한두 번 논의되고 이게 결국은 무산되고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한 것이 제일 아쉬운 대목입니다. 그 제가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삼선을 하는 동안에 예, 그 상임위를 다 한 번씩 돌았어요. 그 처음에는 이제 문복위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건소위, 행자위, 그 다음에 농경위 다 돌았는데 지금 안 가본 데가 교육위만 이제 안 가봤는데, 어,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교육위를 신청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충남도의원이 됐으니까 충남도정 또 도 교육행정을 좀 두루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, 예, 섭렵해 보는 게 좋겠다 싶어서.
뭐 그 학생들의 그 인권을 존중하고 또 보장하고 어 하는데 이제 조례가 필요하다고 하면 뭐 제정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예, 마땅하다고 생각이 들죠. 그리고 어 하여튼 어 특히나 좀 요즘에 그 이제 미국발 그 뭐 흑인 에, 그런 경찰의 무차별 진압이라든지 이런 거를 볼 때 이제 인권에 대한 중요성이 더 어, 부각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아, 어떻게 보면 이 사회적 약자라고 할 수 있는 청소년들, 또 여성, 장애인, 어, 이주, 어, 다문화 이주 어, 가족, 가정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인권은 국가가 또 권력이 더 세심하게 챙겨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다만 지금 우리가 도에서 추진하는 인권조례에 대해서 또 반대의 목소리도 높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반대가 그분들도 그럼 학생들의 인권을 무시해도 되냐 이런 반대가 아니고 그분들도 학생들의 인권을 존중돼야 된다고 하는데 몇 가지 그 인권 조례에 담겨 있는 내용 중에 몇 가지를 반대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하여튼 그 좀 반대하는 목소리도 좀 충분히 들어서 어 좀 합의점을 찾고 좀 갈등을 조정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시군 충남도의회가 시군 행정사무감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에는 변함이 없습니다. 예, 없고 다만 이게 지금 그 법과 시행령이 불일치되는 과정 속에서 어, 불필요한 시군과 도의회 간의 마찰이 발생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어, 법령에는 할 수 있도록 돼 있는데 그 시행령에는 또 어, 할 수 없도록 돼 있는 그런 법과 시행령의 불일치 이런 것들이 이제 예, 괜히 이런 마찰을 불러오는 건데, 저는 이 중앙정부 특히 행안부가 빨리 이 문제를 시행령을 고치든 법을 고치든 이걸 체, 법체계 일원화를 해줘야 된다고 봐요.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, 행안부에서. 어. 글쎄요, 지금 뭐 <laughs> 앞으로 이 년이나 남은, 남았기 때문에 지금 딱 뭐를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, 에, 어쨌든 그, 어, 제가 처음에 정치를 입문한 게 이제 그 양승조 도지사님 국회의원 보좌관으로 입문을 해서, 어, 지금 이제 지방의원 삼선을 했고, 어, 의회 의장을 했습니다.
음, 그동안 이제 예, 국회 보좌관으로 근무하면서 또 중앙정치 무대에서의 경험, 또 지방의원으로 뭐 일하면서 이 지방정치 또 지방행정에 대한 경험들을 에, 어떻게 에, 우리 또 도민들께 또 시민들께 에, 더 좋은 그 역할로 보답해야 될런지에 대한 고민은 좀 더 앞으로 할 거고요. 어, 어쨌든 저한테 뭐 어떤 그런 맥락에서 소임이 주어진다면, 어, 마다하지 않고, 어, 적극적으로 해나갈 생각입니다. 십일 대의 후반기 의회도 좀 더 도민들과 함께하는 열린 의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또 그동안 십일 대 전반기에서 추진했던 많은 의회의 개혁 과제들이 여기서 멈추지 않고 좀 더 한 발짝 더 나갈 수 있는 그런 십일 대의 후반기 의회가 되기를 기대하고 희망합니다. 우리 충남도의회를 지난 이 년 동안 성원해 주신 우리 충남 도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앞으로 우리 충남도의회는 좀 더 도민들과 함께하는, 그리고 도민들과 더, 어, 논의하고 또, 어, 더 고민하는 그런 열린 의정을 펼칠 것입니다. 앞으로도 충남도의회를 더 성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